날씨 너무 좋다. 조식 먹으러. 우와, 미쳤다. 풍경 미쳤는데? 어제 노을 때랑 다르다. 오, 풍경 너무 예쁘네. 너무 맛있다.
뭐가 제일 맛있어?
주스. 주스 최고다. 먹겠습니다. 오믈렛이 너무 맛있다.
나 나랑 더 먹게. 오믈렛 맛있어. 토스트 발라놓은 거.
날씨 너무 좋다. 외국 같아.
외국이야. 근데 우리 쪽에 있으면 자꾸 해외 안 갔지?
체크아웃 전에 마지막 뽕 뽑으러 물놀이. 와, 날씨 너무 좋다. 사람이 없으니까 어제 저녁에 했던 그 술래잡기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구, 삼, 이, 일 갑니다. 오, 사, 삼, 얘 누구야?
바로 잡혔어?
야, 뭐냐?
내가 밟아서 발 봤어?
발 뭐야?
나 겁나 밟았어.
근데 제자리더라고.
아니, 야, 나 아무도 못 잡으면 어떡해. 안 끝나는 거야, 게임. 일, 땡. 야, 너 진짜 하나도 안 보이는데? 삼, 이, 어, 여기 있는데? 야, 이 새끼야. 삼, 이, 일, 땡. 어, 발이 보이는데? 이, 이. 야, 씨, 잠시만. 이제 모르, 이거 보이는데?
근데 못 따라온다, 야. <laughs> 야, 말해도 되겠다, 야.
말이 되겠는데?
아, 잠깐만. 뭔가 보라색이 얼, 얼렁, 얼렁거리.
민정이야.
야, 민정인 것 같은데 왜 안, 안 보여? 야, 앞으로 안 가!
유랑이 페널티 주고.
야, 페널티 주자. 야, 너는 눈 떠라, 그냥. <laughs> 야, 무서워. 웃으면서 가는 거 개 무서워. <laughs> 야, 그래도 못 잡냐?
야, 너 불리한 게임이야. 팔이 짧잖아.
그러면은 누나랑 할 때는 우리가 한 발로 이렇게 갈게. 한 발로.
그래, 깽깽이로 갈게, 우리.
깽깽이로 갈게.
진짜? 아, 보라색이다. 어, 잠시 여기 또 있는데? 잠시만.
가자! 야, 한결이.
아, 잠시만, 나 또 잡힐 거야.
야, 이 팔 긴 걸로 이렇게 온다 생각해봐. 개 무서워.
삼, 이, 일.
어, 이거 보였다. 보라색. <laughs>
아, 저기 있다.
잡혔다!
갑니다. 야, 다리가 보인다. 이거.
야, 너 보이지? 여기 나만 쫓아와. 네, 이제 가자.
야, 근데 이제 가야 돼. 아쉽다. 체크아웃 시간이어서 게임은 끝내고 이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체크아웃 해야 돼. 젠장. 점심 먹으러 나왔는데 한 시간 동안 사진 찍고 이제 간다. 근데 진짜 점심 먹으러 가야 돼요. 세 시 밴이어가지고 음식 나오는데 시간도 또 걸리기 때문에 후딱 가보겠습니다. 불고기 아닌가?
음.
맛 어때?
맛있어.
맛있어. 마요덮밥.
오늘 바쁘다. 나 왜 안 바쁘지? 어, 너 왜 바빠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따 카페 가. 카페 갈 수 있을까? 하면 연락도 못 하는 거 알지? 인터넷 안 터진다고.
오히려 좋아.
나도 어제 호피간데 오히려 연락 안 되니까 좋더라.
몽고로
휴가인데 연락 오는 사람들 진짜 딱 싫어.
딱 싫어. 맛있겠다.
수제버거를 많이 먹어서 이런 거 많이 잘라봤어.
근데 벌써 느낌이 안 좋아.
어어.
야, 못하겠어. 야, 근데 그냥 대충 먹어. 원래
뽀갠다.
다 뭉개버려 그냥.
그래.
그래, 알아서, 알아서 토핑 어, 추가해서 먹어.
이렇게 알아서 먹어.
눌러봐봐. 약간 수육 같기도 하고.
야, 진짜 맛있다.
아, 이렇게 부드러워.
응. 응.
음, 너무 맛있어. 소스랑
소스가 진짜 맛있어.
큰 이유가 있다. 즙이
아, 이제 엘니도 일정을 끝내고 푸에르토 프린세사 공항으로 돌아갑니다. 다시 여섯 시간 밴 타고 가야 돼요. Private van이어서 확실히 괜찮은 것 같아요.
갈 때 한 거 잘한 것 같아.
응.
왜냐면 지금 딱 더울 더울 시간이야.
지쳤잖아, 좀. 어, 올 때는 약간 설레가지고 괜찮은데 갈 때는 좀 지쳤어.
맞아. 탁월한 선택.
오케이, 오케이.
온다. 지금 원래 공항을 바로 가려고 했는데 차가 엄청 달려가지고 일곱 시 사십 분밖에 안 돼가지고 네 시간 정도 남았어요, 비행기가. 시내에 내려달라 했어요. 오는 길에 큰 쇼핑몰 같은 데가 있어가지고 거기 가서 저녁을 먹고 거기 툭툭을 타고 공항을 가려고 합니다. 공항은 여기서 한 십 분 거리여가지고 어차피 공항 가서 할 것도 없으니까 이렇게 짐을 들고 갑니다.
진몽모 호캉스 하다가 배낭여행 하는 기분 어때?
다시 청춘으로 돌아온 기분인데?
호캉스가 좋아? 배낭여행이 좋아?
당연히 호캉스가 편한 거 아니야?
<laughs> 뭐
근데 청춘스러운 거는 배낭여행.
맞아. 우리 아직 청춘이야 가지고 호캉스는 늙어서도 할 수 있어.
오늘의 저녁.
이거 다 해서 이만 원밖에 안 했다고?
음.
다섯 개, 다섯 메뉴에 음료 네 잔이?
천백오십 페소였으니까 이만 오천 원.
아, 이만 오천 원 정도?
음.
오. 대박.
메뉴 더 시키기로 했어. 배부르게 먹고.
여기 내리기 너무 잘했어. <laughs> 어, thank you.
어, 아, 공항 가지 그냥. 막 그냥 가야 돼 거기까지.
아, 어. 잘 먹었습니다. <laughs> 피피에스에서 마닐라로 와, 와서 여기 승객 보관구 승객 보관함에 다시 <laughs> 왔습니다. 여기서 일 박을 하고 내일 저녁 여섯 시에 출발해야 돼요. 내일 마닐라 나가서 뭐 할지 모르겠지만 계획이 없어서. 이거 봐요. 완전 노숙하러 나와가지고.
진짜 노숙.
<laughs> 야, 어제까지만 있어도 완전 휴양지에 있다가 갑자기 여기.
리조트에 있다가. 우리가 왜 리조트가 더 좋았는지 알아? 점점 더 발전했기 때문이야. <laughs>
<laughs> 야, 다시 떡, 떡락했다 지금.
첫날에 여기서 자고 둘째 날에 약간 지하 같은 데 자고 셋째 날 거기 가니까 좋은 거야. 처음부터 갔으면 그렇게까지 안 좋았어.
약간 인생 같지 않아? <laughs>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갔는데 훅 떨어져서 지금 여기 <laughs> 다시 저 인생이란 이런 겁니다. 충격적인 사실을 봤습니다. 띠리리. 바로 건너편에 호텔이 보여. 아, 이 앵글 너무 웃기네.
야, 우리도 나름 브이아이피 라운지야.
그래, 이거 완전 브이아이피 라운지야 지금.
브이아이피 라운지에선 택도 한답니다.
그니까. 여기서 자고 아홉 시에 일어나서 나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고데기를 하고 애들은 여기서 이러고 있습니다. 야, 너무 예쁜데? 들어갈까?
와우.
뒤에. 아, 야, 너무 무서워.
있다. 누구야? 깍두기야래. 야, 나 깍두기야.
야.
아, 신기해.
아직 깍두기야 말하라고 했잖아.
아, 진짜. 주황색 바지다. <laughs> 주황색 바지인데 계속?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민장이 옆에 있으면 안 낚이지.
야, 너 세상에 거야. 어. 아. 잘 들. 주황이다. 주황이다.
<laughs>
아니, 나 이게 이제 먹었다. 나름
드리밍 뒤에 따라다니면 방패로 쓸 수 있어. <laughs> 아, 나 배 아파.